오늘은 차 정비 때문에 마을에 잠깐 나왔는데 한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기다리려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이 라클라비시, 이 캐나다 소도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이 라클라비시 소도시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면, 여기는 이제 프랑스 사람들이 모피 때문에 이제 넘어와서 발전한 뭐 소도시라고 볼 수 있죠. 카누를 타고 존나게 넘어와서 이제 원주민들이랑 아이를 낳고 이제 도시가 형성이 됐고, 그리고 이제 프랑스어를 쓸 수 있는 Lebanese 사람들, Lebanese가 레바논이 프랑스 식민지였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을 또 이주시켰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필리핀, 이제 우크라인, 소련 멸망 때문에 왔나 뭐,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인종들이 살고 있지. 그리고 저 포트 맥머리라고 이제 sand oil 산업으로 이제 산업이 넘어가면서 여기도 이제 가는 길목이니까 이제 호황을 맞았다가 이제 가스가 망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직격탄을 맞고 이제 망해가는 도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시골처럼 젊은이들은 도시로 많이 사라지고 있고, 그 빈자리를 이제 저 같은 외국인 노동자들이 거기를 이제 채우면서 정착을 위해서 살고 있지. 오늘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저쪽에 museum이 있거든요. 박물관, museum 박물관인가? 오늘 거길 가보죠. 역사에 대해서 배우러. 여기가 박물관 건물입니다. 5년 살면서 처음 와봐요. 관심도 없고 이런 거. 여기가 입구입니다. 우리 해병대 선배. 뭔가 Red Dead Redemption 느낌이 나네요. 그리고 알렉스 해밀턴.
We are all kind of living day to day in a little bubble of chaos, not knowing what is going to happen. The uncertainty, we're all kind of up and down with all. So.
이게 그 유명한 밍크 코트 할 때 밍크. 뭐 trap이죠, trap.
한복이더라. 수달. 이게 비버네. 확실히 늑대랑 코요테랑은 크기 차이가 나지. 얘가 피셔네. 피셔. 스컹크. 얘는 red fox. 붉은 여우. 쟤는 뭔지 모르겠네. 아니, 원래 좀 떠들어도 되는데 제가 너무 교양이 있어가지고 떠들 수가 없네. 너무 예의라는 게 너무 몸에 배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시골길을 걷다 보면 이 아까 그분들 사진 속에 있던 분들, 예, 공동묘지가 나옵니다. 저 배고프니까 밥이나 먹고, 밥 먹으면 시간 딱 될 것 같은데 집에 돌아가자. 여기가 마을에 하나밖에 없는 이제 중국집입니다. 하나 더 있었는데 코로나 때 망했어. 살아남지 못했지. 뿅. 쌀국수 뭐 쌀국수. 옛날에 서울대 입구역에 저 하노이 예별이라고 쌀국수집이 있었는데 그 맛이랑 좀 비슷하더라고.
Continuing with our coverage here, recovery efforts are underway across Atlantic Canada as thousands look for the pieces left behind by Hurricane Fiona. In Nova Scotia, thousands are still without power.
아, 망했나? 아, 맛있었는데.
The Canadian Armed Forces now have been deployed to help in cleanup efforts.
아, 이거 하노이 예별이라고 호치민 파는 게 아니고 중국집, 베트남집 이름, 쌀국수집 이름.
CTV's Christina Nosucci is in Sydney, Nova Scotia, with the latest on the
Childcare. And as of the time of this broadcast today, we're a nonprofit and charity organizations who are working and able to help islanders who are in need.
꽃배기야, 꽃배기.
They will provide such thing as grocery cards, gas cards, or any other essential supplies that might be needed. Our department has been working with nonprofit organizations to help us assist the needs that are out there and to provide that financial assistance.
아이, 배부르네. 아이, 시골은 그냥 대충 뭐 100명이 살든 1000명이 살든 똑같네. 있을 것만 있어, 있을 것만. 뭐 사실 박물관까지 갈 것도 없죠. 이게 19년도에 월터가 크리스마스로 준 코요테. 그리고 이게 비버 게리 아저씨 사냥가 따라갔을 때 아저씨가 주신 거지. 이 톰이 오줌 싸가지고 여기다 올려놨어. 톰아, 여기 네 옷 벗기는 곳이더라. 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Sorry, sorry. 아. 어제 이야기를 마저 하면 이 로키 산맥 물이 태평양으로도 흐르지만 대서양으로도 흐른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쨌거나 유럽으로 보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카누를 타고 올라와서 비버를 실어서 그 물살을 타고 내려가는 거지. 그러니까 지정학적인 것도 이 마을의 형성에 좀 원인이 있겠죠. 그리고 그 사람들이 그때 그 짓을 함으로써 지금 내가 여기서 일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만들지 말지 그랬어, 마을을.